어, 그러면은 캡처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팔 번 출구는 이상현상이 있으면 앞으로 가잖아요. 얘는 아마 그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이상현상이 몇 개 있는지 찾아야 되는 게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안전 모드. 음, 난이도 선택을 할 수 있구먼. 어차피 어려움은 못하는 것 같거든요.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 루프에는 최대 세 개 이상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것도 대형 물체랑 이거니까는 그렇게 어렵진 않겠는데? 그렇게 막 짜치게 안 바뀌나 보네?
Okay, uh, recording. So this is, uh, how my room looks normally, but
평소 모습이라고? 불을 끄면은 어, 장롱 위에 뭔가가 있네요.
there it is again. So,
근데 또 후레쉬를 비치면은 아무것도 없네요.
yeah, I don't know. Wait, where's the light switch?
스위치 사라졌어.
Mom?
완전 아간가 보다. 벌써 무섭다고요? 저도요. 에바.
What?
아, 이러고 시작이야? 문을 잡고 밀기. 오, 여긴 안 열리나 봐요. 그리고 줌이 우클릭. 오케이. 줌 우클릭, 손전등 전환 F. <gasps> 아무것도 안 보여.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보여. 세상에. 뭐지? 그냥 가면 되나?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. 서랍이 있고요. 이거 아, 여긴 뭐 열리는 게 아니네. 음, 시계 하나 있고 식물 있고 위에 오브젝트 세 개. 난 저런 분위기 싫다고요? 저도요. <laughs> 저도 싫은데요. 오. 집을 잠깐 둘러보세요. 뭔가 이상해 보입니다. 모든 창문과 천장의 조명이 사라졌습니다. 이것은 기본 집입니다. 어, 여기는 아무것도 없나 봐요. 여기는 그냥 외우고 가는 건가 보다. 어. 이런 거 바뀔 것 같은데 갑자기 좀 있다가 막 문어 발 쫙 나오면서 그냥 어, 나 쫓아오면서 막 어? 벌써부터 이게 나하고 이제 암시를 하고 있네. 어떻게 조질 것인가. 와, 진짜 이거 내 방인가? 왜 이렇게 더럽지? <laughs> 쓰레기통 못 보나? 아니, 앉는 키는 없네. 와, 여기에서 어, 촛대. 요즘에 이런 촛대 안 쓰는데. 미국은 또 다른가? 와, 여기는 다용도실인가 보다. 어, 잘 사네. 다용도실에다가 주방이랑 이게 따로 있어요.
화장실이고. 와, 아니 세면대에 거울이 없네. 근데? 얼마나 자존감이 낮은 거야. 어디 화장실에 거울 하나가 안 달려있어. 근데 세면대가 두 개야. 부잔가 봐요. 음, 변기 있고요. 네. 아니, 빨리빨리 넘어갈까? 이런 거는 사실 깨부해야 되는데. 아니 방이 너무 많은데요? 어떻게 다 외우지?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도와주셔야 돼요. 네. 지금 멍 때리면서 보면 안 돼요. 지금 같이 도와주셔야 돼. 나중에 무서워서 내가 기억 못할 수도 있어요. 화분 있고요. 월- 열심히 외우는 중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좋아요. 그거예요. 네. 이 집은 여행을 좋아하나 봐. 지 뭐야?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넓어? <laughs> 아니, 아니 외울 수 있는 거 맞아? 집이 너무 큰데? 호호. 음, 침대 있고 선풍기 있고 옷 거는 데 있고 커튼 있고. 어, 사진을 보아하니까 이거 우리 부모님 프로필 <laughs> 사진. 일단 부모님 방인가 보다. 어, 부모님 방이네. 어, 집이 엄청 넓어. 아, 진짜 부자야. 미국인가 봐. 아유, 다 못 외울 것 같은데? 일단 그냥 큰 것만 외우면 될 듯 하거든요? 그냥 의자 두 개 있고 냉장고 있고 이, 이 정도만 외워도 될 것 같은데? 뭐 싱크대 이거 있고. 근데 설마 짜치게 여기 칼 하나 사라진다거나 막 그러진 않겠지. 음, 가족 사진. 이 가족이 다 처자나 지금 어디 간 거지? <laughs> 나 빼고 여행 갔나? 아니 저렇게 가족이 많은데 집안이 왜 이렇게 조용해? 누구 한 명 코 고는 소리라도 들려야지. 아니 집안이 너무 조용해. 집안 꼴 잘 돌아간다 진짜. 빈말이 아니라 <laughs> 사람 사는지도 모르겠어. 와 진짜. 아니 오브젝트 너무 많은데? 어? 이거 처음 거기 아닌가? 아 이렇게가 한 바퀴인가 봐. 너무 넓은데? 오 깜짝이야. 어? 아 이 정도는 쉽지. 이상현상 주민 캡처. 어, 그 다음에 이. 아 이거 다 나오는구나. 객체는 사물 바뀌는 거고, 전자는 전자기기 이상간주, 조명은 등이나 이런 거 바뀌는 거 같아요. 뭐 갑자기 집안에 불 켜진다던가. 물. 물은 그냥, 근데 이거 다 해봐야지 일단 알 것 같은데? 음, 방 없음. 방이 아예 사라지기도 하고 변형되기도 하고. 그럼 이거는 객체겠죠? 개 무서운데? 와, 어떡하냐? <laughs> 진짜 개 무서운데?
아이고, 침대 있고 오징어, 문어 있고. 그대로인데? 지구본이 원래 있었나? 원래 있었겠죠? 갑자기 뭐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좀 무섭다. 어? 뭐야? 시뻘게. 왜? 안녕하세요. 오씨. 아니 내 집이야, 뭘 길을 잃어. 제 집이에요. 여기 뭐 바뀐 거 없지 근데. 어, 바뀐 거 없어. 그대로야. 조명. 어? 크기가 이상하다고? 조명이잖아. 각 방에 하나씩 있겠지? 이상현상은? 어? 이상을 스캔하면 배터리가 소모됩니다. 배터리 찾아야 되나봐. 어, 맞네. 오른쪽 위에 달아있네. 배터리. 어? 이건가? 음... 여기도 뭐 딱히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아요. 아놈 카운터는 포착된 이상현상의 수를 보여줍니다. 각 루프에는 최대 세 개 이상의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은 반드시 포착해야 합니다. 아 근데 저건 번역이 좀 잘못됐네. 두 시 십삼 분의 의미는 어, 열세 개 중에 두 개 찾았다는 소리 같은데? 열세 개나 찾아야 되나봐요. 여러분들 갑자기 조용해지지 마세요 진짜. 채, 채팅 좀만 그냥 막 도배 상관없으니까 있다고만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개무서우니깐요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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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있고, 음. 근데 화장실이 엄청 크다. 세면대 두 개고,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거 파티션이 그럼 최소한 여기 가운데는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시점이 이게 여기 앉아있다고 생각해봐요. 이거 맞아 이거? <laughs> 특이하네. 이상현상 없는데요? 뭔 소리야? 소파 원래 있었냐고? 범죄 발소리 들리지 않았어? 어? 범인의 이상현상 없대. 아, 여기 아닌가 봐요. 하, 발소리 뭐야? 뭐 있어? 너 뭐 돼? 아무것도 없잖아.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? 이상현상이 있어야 되는데? 이상현상이 있어야 되는데? 지금 이상현상이 없는 게 버그야. 어, 뭐야? 오, 됐다. 이거는? 어... 전자. 전자기기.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오! 다시 보라고? 없어요. 다시 봐도 없는걸? 아, 근데 모르면 그냥 넘어가.
아, 아니 <laughs> 아니 복도 소리 났는데 진짜 복도네? 아, 이거 날먹 이거 좋았는데 설아. 아, 날먹하는 거 좋았는데 뭐가 없어. 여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요. 네, 빨리빨리 하자. 어? 아, 나이스. 배터리 좋고. 어? 어, 이거 밤새 쇼파 아니었나? 방금 전에 돌돌님이 쇼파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? 어? 맞나봐. 나이스. 객체. Good. Nice. 순조로워, 순조로워. 방 하나당 하나씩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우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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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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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지랄이야? 왜 지랄이야? 왜 지랄이야? 아, 씨. 아니, 아니 저게 피카츄야? <laughs> 씨. 아, 저게, 저게 피카츄야? 뭐라고요? 피카츄 조심하라고? 여기 피카츄가 왜 나와? 다른 방송 보고 계신 거 아니야, 저분? 아니, 여기 진짜 갑툭튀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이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한평생 봤던 피카츄 중에 저게 가장 무서운데요? 근데 저기 가야 되는데? 사라졌으려나? 야, 일로 와봐. 너가 뭐 할 수 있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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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볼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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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일로 와볼래? 오! <laughs> 일로 와볼래? 오! 반갑다. 너 참 특이하게 생겼다. 어. 여기였나? 안녕. 오, 오 깜짝이야. 이상현상 있, 있어라 제발. 이렇게 어렵게 들어왔는데. 아니 없어. 아 잠깐만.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야 되냐? Here's Johnny. 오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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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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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, 뭘 꼬라봐. 근데 너 되게 매끈하게 생겼다 애가. 우와 어, 뭐야 왜 지멋대로 꺼져 지멋대로 꺼져. 놓치고 있다고요? 내 앞에 있는 이 친구 아닐까요? 놓치고 있는 거? 야, 너 관상 참 특이하게 생겼다. 야, 삼십 년 쓴 애착 인형도 이거보다는 어? 덜 망가졌겠다. 아니 근데 어, 못 찾겠어. 어디인지 모르겠어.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니까요, 여러분들. 매너 있게 노크도 해준다고? 근데 얼굴이 매너가 없잖아요. <laughs> 우와, 뭐야 씨. <laughs> 깜짝이야. 그냥 못 찾겠어. 나 그냥 얘한테 죽어볼래. 죽어줘. 뭐야? <laughs> 이 새끼 뭐야? 와, 씨 깜짝이야 씨. <laughs> 아니 뭐야? 문을 사용하여 그를 멀리 두세요. 그냥 뽀뽀해도 그냥 갖다 비벼도 안 죽는데요. 또 당신이군요. 어떻게? 어? 세탁기 없어졌다. 음, 좋아. 이를 차라리 그냥 객체 사라지는 게 가장 좋은데? 어? 의자 두 개다. 근데 자꾸 문단속하게 되네, 걔 때문에. <laughs> 아니 커신 때문에 자꾸 문단속이 습관화가 되네 이게. 의자 두 개 좋아. 네. 제발? <gasps> 뭐야? 어, 뱀이야? 지렁이야, 뱀이야? 어, 감지됐다. 여기는 변형된 방이겠지? 어우, 어우 생긴 거 봐. 징그러워요? 공포게임이잖아요. 아마 그걸 노린 걸 거예요. 그럼 굉장히 정상인 반응입니다. 의도한 거잖아. 근데 저는 저런 내성은 좋은데 막 그 환공포증에 너무 약해요. 뭔 말인지 알죠? 어? 어 이거 물 틀어지네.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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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, 지랄, 노! 왜 안 다쳐? 어. 아, 이것도 따돌려야 되나? 아, 근데 이번 건 좀 느리다. 방금 전에 피카츄는 백만 볼트. 오, 뭐야, 왜, 왜, 왜? 끝났나? 끝났나 본데? 어우, 개무서워. 근데 여러분들 오히려 좋아. 약간 저거든 피카츄든 하나만 나오게 설정해놨을 것 같아. 왜냐면 방금 전에 이상현상 못 찾았을 때도 알려주고 하는 거 보면은 게임 자체가 친절해서 막 무지성으로 두세 마리 안 나올 것 같은데? 없어, 안 나와. 어. 사실은 그냥 안 나오길 바라는 거지. <laughs> 다 같은 마음 아니겠어요? <laughs> 더 이상 진짜 이상현상도 없는 것 같고. 어? 이 테이블 위에 아무것도 없지 않았나? 오, 맞다. 대박. 나이스. 객체 좋아. 음, 잘하는데? 금방 끝나겠는데? 벌써 열세 개 중에 다섯 개야. 생각보다 제가 기억력이 좋았나봐요. 생존 본능인가? 저 근데 지금 배터리 없는 게 지금 가장 공포예요. <laughs> 없어도 문제는 없다고 사진만 못 찍지? 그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오오오오오 변기 위에 배터리 뭐야? <laughs> Nice nice. 아니 개 뜬금없네. 아, 슬슬 나올 때 된 것 같은데. 어? 조명 개꿀. Nice. Easy. 찰칵? 조명. 음. 여섯 시면은 이거 이제 아침 아닌가? 밝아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의자 두 개, 전자레인지에 책이 원래 있었겠고, 이게 사물이 바뀌어도 막 테이블 위에 잔뜩 올라가 있거나 막 그런 것만 바뀌나 봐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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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랐네. 아, 마음도
Attention. If you are watching this, you may be stuck in If your house feels unfamiliar, you may terminate this message immediately.
이상현상 왜 나와? 아니 저기요, 이거 아니잖아요. 어, 지나갈게요.
The following
잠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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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요. 어, 들어갈게요. 일로 오실래요? 어, 여기 나갈 거예요. 오실 거죠? 오, 오실 거죠? 오실 것 같았어요. 문 닫을게요. 네, 거기 안에 잠깐만 계세요. 저 할 게 있어서 그래, 할 게 있어서. 어, 할 게 있어서 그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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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 찍어 찍어. 전자 됐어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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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튀어 빨리 튀어. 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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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됐다. 어. 여섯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? 저 잘하는 것 같다고요? 어, 전 별로 이런 게임 잘하고 싶지 않아요. 어? 아, 원래 침대였나? 어? 오, 오, nice nice nice. Easy easy. 아, 같은 거 날먹. 어, 어, 또 또 또. 어, 날먹 날먹 날먹. 어, 물 nice. 좋은데? 벌써 아홉 개야. 네 개만 더 찾으면 끝나. 어, 다 찾았나 보다. 하... 아, 이거 하나 올 때마다 나 진짜 수명 깎이는 것 같아. 오 분씩. 장난 아니야. 오, 뭐야 뭐야 뭐야. 가지가지 하네. 어, 소리 또 안 들려. 어? 이거 왜 이렇게 횡, 횡하냐? 원래 이렇게까지 공간이 넓었나? 아, 여기 원래 사물이 있다가 없어지면 이렇게 약간 그을린 것처럼 이렇게 나오나 봐요. 오, 침대요? 침대는 여기 있는데요? <laughs> 침대, 침대 여기 있어요. <laughs> 아니, 돌돌님은 이 게임 하면 안 되겠다. 화장실로 가볼까? <laughs> 이 미친 변기들아, 뭐하냐고 여기서. 아니, 왜 여기서 긴급 대책회의 같은 거 하고 있는 거야? 아니, 미쳤나. <laughs> 객체? 이거 변형된 방인가? 아, 추가된 물체는 물체 이상으로 간주합니다. 아, 신입사원이 많네. 몇 명이야 이거? 둘, 넷, 여섯. 얼추 봐도 한 열다섯 명은 넘네. 아, 변기부장님, 변부장. <laughs> 변, 변부장. 아, 아, 근데 괴물 나올 때 됐는데 이제 또. 차라리 그냥 시원하게 나오는 거 어떨까? 난 사실 지금 안 나온 상태가 더 무섭거든? <laughs> 나올까 말까 하는 이 간 쫄리는 상황이 가장 무섭다고. 두 개만 더 찾으면 끝난다. 아, 진짜 두 개 그냥 여기서 나와주면 안 되나? <laughs> 이렇게까지 나올 필요는 없잖아. <laughs> 미친 새끼야. <laughs> 아니 아니 이렇게까지 나올 필요는 없잖아. <laughs> 우렁찬 비명 잘 들었다고요? 괴물 나올 때마다 저게 더 놀란 것 같은데? 이게 맞아? 개억울하네. 하나 남았다. 아, 저 날먹 한 번만 안 되냐? 어? 나이스. 야, 끝났다. 오, 끝났다. 필요한 이상현상 수를 도달했습니다. 탈출하려면 루프를 종료하십시오. 어, 이제 귀, 귀신 안 나오나? 이상한 소리 나는데 방금 전에? 나올 것 같아. 느낌이 나와. 어, 그럴 줄 알았어. 아, 아싸, 이것만 하면 끝이다. 이걸 한번 페이크를 치네. 뭐야? 어? 변기 왜? 어? 뭐야 이거? 개꿀? 어? 열네 개 넘겼는데? <laughs> 아니 뭐야, 열세 개만 딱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? 근데 이 게임 진짜 친절하다. 이거 봐봐. 바닥에 이런 그을린 자국이 나온다니깐요. 새로운 오브젝트나 이런 게 없거나 있어지면 그냥 나가도 되는 거 같은데? 왜 나가려고 하냐고? 네가 나가라며 애초에. 근데 오! 오! 탈출할 수 있어! 탈출할 수 있어! 탈출할 수 있어! 오! 이곳은 천국인가요? 뜨뜻하다. 내 인생 나름 알찼다. 어쩌라고? 뭐지? 이거 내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? 그냥 지멋대로 가고 있는데요? 아, 설마 또 뭐 있어? 이거 뭐 문 열고 들어갔는데 다시 왔구나 이러는 거 아니지? 지금까지가 튜토리얼이었다 뭐 그런 거 아니지? 아, 진짜 아니지? 불안하다. 아, 갑자기 왜 분위기 조성하냐? 오, 뭐야?
지랄. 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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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ke야, fake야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<laughs> 아, 캡처드 정말 즐거웠습니다. 근데 게임이 그래도 친절해서 다행이다. 와. 네, 재밌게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네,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와, 씨.